분양권 투자 계약서 불리 조항 발견 시 대응 방법은 분양권 투자 계약서에서 자신에게 불리한 조항을 발견하면 즉시 전문적인 검토가 필요하며 우선 해당 조항의 법적 효력과 해석 가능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조항이 공정거래법, 민법상 불공정약관 규제 또는 부동산 거래 관행과 충돌하는지 검토하고 필요시 계약서 수정 요구나 조항 무효 주장 등 법적 대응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금 보호를 위해 계약 체결 전 또는 후라도 내용 증명 발송, 가압류 등 임시적 권리 보호 조치를 고려할 수 있으며 상대방과 협상 시 불리 조항의 문제점을 근거로 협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 분쟁 발생 시 소송 또는 조정, 중재 절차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서류 준비와 증거 확보가 필수적이며 초기 단계부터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전략을 수립하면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고 투자금 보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